늘 가족을 위해 열심히 아내에게 맛있는 밥 한 끼 대접하고 싶습니다.
그냥 치킨 먹으러 왔는데요.
아, 치킨 땡긴다.
자. 어? 지갑을 안 가져왔네?
으그, 어쩐지 밥 사준다 했네. 있어봐요. 내가 가서 가방 가지고.
잠깐만! 내 얘기 아직 안 끝났어! 지갑이 없어도 쓸 수 있지.
아, 너무 멋있어.
구글페이로 간편하게 결제하세요. 코지코 치킨.
애플페이도 가능해요.
사랑이 떠나갔다.
안녕하세요. 평소처럼 프라이드 드릴까요?
제일 매운 거와 떡볶이요.
괜찮겠어? 매운 거 잘 못 먹잖아. 이건 사나이 울리는 맛이라고.
형! 형답지 않게 왜 이래?
나다운 게 뭔데? 오늘은 눈물을 흘리고 싶은 날이야. 날 그만 놔두라고.
놀고들 있네.
어? 사랑은 사랑으로 있는 것인가? 내 매력도 죽지 않았군. 어?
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KBS시네요?
어?
아, 모자 캡이 S시라고.
<laughs> 네.
캡.
네, 손님도 KBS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구글과 클로버 앱으로 편리한 curbside pickup. 코지코. 아프면 핫도그다. 뉴스는 KB.
갑자기 뭔 소리야? 와, 여기 치킨 진짜 바삭한데?
네, 속은 촉촉하고 진짜 맛있어.
그러게, 정말 의외의 맛이라 놀랍군.
근데 오빠.
응?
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글쎄, 너야 늘 예뻐서 잘 모르겠는데?
아휴, 등신.
<laughs>
오빠는 이 치킨은 속이 촉촉해서 정말 다르네. 이 떡볶이도 은은한 단맛이 숨어있어 계속 먹게 되네. 이런 식으로 다른 건 다 자세히 보면서 왜 나한테 관심이 없어?
오해야, 오해. 난 늘 너의 가장 아름다운 부분만 보느라 정신이 팔려서 그래.
그래? 어디가 제일 예쁜데?
그거야.
코지코.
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치킨 텐더. 사랑과 치킨이 있는 곳 코지코. 떡볶이와 한국식 핫도그와 보바와
마리, 한국 아이스크림, 크리스피 치킨 샌드위치, 순살 치킨, 한국식
그만 좀 해라. LA 웨스턴과 피코 만나는 지점 코지코.
잠깐만. 액션. 눈 불알을 뜨고 화내면서.
표정 고마워.